첫째, 모공 확대. 코팩을 떼어낼 때 강한 힘이 가해지면서 모공이 물리적으로 늘어납니다. 이는 마치 고무줄을 계속 당겼다 놓으면 늘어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. 둘째, 표피 손상. 코팩은 블랙헤드뿐만 아니라 모공 주변의 건강한 피부세포와 피지막도 함께 제거합니다. 이 과정에서 모공 주변 구조가 약해지고 모공을 지지하는 콜라겐 섬유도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염증 반응. 코팩 사용 후에는 피부에 미세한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염증으로 인해 모공 주변 조직이 약해지면 모공을 둘러싸고 있는 구조물들이 느슨해집니다. 이로 인해 모공은 자연스럽게 확장되고 더 커 보이게 됩니다. 넷째, 보상성 피지 분비 증가. 코팩으로 갑자기 피지를 제거하면 피부는 이를 보상하기 위해 더 많은 피지를 분비하도록 자극받습니다. 증가된 피지 생산은 모공을 더 확장시키고요. 다섯째, 재발 악순환. 확장된 모공에는 더 많은 피지와 각질이 쌓이고 이로 인해 더 많은 블랙헤드가 형성됩니다. 그리고 이를 다시 코팩으로 제거하면 모공이 점점 더 확장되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블랙헤드 관리는 코팩보다는 순한 성분의 화학적 각질 제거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가능하다면 전문적인 케어를 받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고요. 즉각적으로 자극적인 방법을 추구하기보다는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스킨케어 루틴으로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것에 집중해 주세요.